군정기의 교육 언론 문화 정책. 군정은 교육을 단순한 학문이 아니라 국가 근대화의 토대로 바라보았다. 뇌물로 입학이나 시험 성적을 조작하는 사례를 엄격히 단속하고 교육의 순수성 회복을 강조하며 교사들을 부정부패 척결을 내세우고 농촌과 산업 현장에서 곧바로 활용할 수 있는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기술학교, 창업학교의 교육 과정을 대폭 확충했다. 이는 이후 새마을 운동과 산업화 과정에서 중요한 기반이 되었다. 전쟁 직후 파괴된 교육 체제를 재정비하고 초등학교 의무교육을 강조하여 문맹률을 빠르게 줄이는 데 기여했다. 언론 정책은 정화와 통제의 두 얼굴을 보였다. 언론에 대해서 군정은 혼란한 여론을 정리한다는 명분으로 개입했다. 부정축제 옹호 기사, 정치권 편향 기사 단속을 통해 국민이 올바른 정보를 접하게 한다는 명목으로 왜곡 보도와 특정 이권 집단의 여론 조작을 차단했다. 기자협회와 언론인 단체의 윤리강령 준수를 요구하면서 국민 계몽이라는 언론 본연의 기능을 되찾으려 했다. 문화방송 교육방송 확대는 군정이 국민 계몽을 위해 새로운 매체를 통한 교육적 기능을 강조했다. 이는 훗날 방송산업 발전의 초석이 되었다. 문화정책은 전통 계승과 근대화의 조화를 강조하였다. 풍속 정화는 퇴폐 유흥업소 단속, 미풍양속 보전 등을 통해 사회 기강 확립을 추진했다. 이는 당시 국민에게 새로운 시대가 왔다는 상징적 효과를 주었다. 문화재 보호 강화로는 국보보물 지정 작업을 통해 전란과 혼란 속에 방치되던 문화재를 보호하고 체계적인 관리 제도를 마련했다. 국민문화운동은 음악회, 문화, 강연, 연극 등 문화예술 활동을 국민 계몽의 일환으로 장려했다. 이는 문화가 일부 지식인만의 전유물이 아닌 대중 속으로 확산되는 계기를 제공했다. 그러나 부정적 측면도 존재했다. 교육의 획일화로 국가주의적 이념 주입이 강해지면서 학생들의 자유로운 비판 정신이 억압되었다. 언론의 자유억압으로 언론 정화 명분은 사실상 언론 통제로 이어져 정부 비판은 금기시되었다. 문화의 정치적 이용으로 풍속 단속은 도덕적 명분이었지만 실제로는 정권의 통치 정당성을 강화하기 위한 수단이었으며 창작의 자유가 제한되는 결과를 낳았다. 정리하면 군정기의 교육 언론 문화 정책은 국가 재건과 근대화를 위한 기초 작업이라는 긍정적 평가를 받을 수 있으나 동시에 민주적 자유의 억압과 권위주의적 통제라는 그림자를 남겼다 할 수 있다.